허브. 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두의 쎄오입니다. 오늘 unboxing 해볼 제품은요, 바이오하자드 투 리메이크 콜렉터즈 에디션입니다. 바이오하자드 투 리메이크는요, 캡콤의 대표적인 서바이벌 호러게임 바이오하자드 투를 이십일 년 만에 재구성한 리메이크작입니다. T바이러스 유출로 좀비 떼들에게 둘러싸인 가상도시 라쿤시티를 배경으로 신입 경찰 레온과 오빠를 찾기 위한 클레어의 활약상을 그리고 있습니다. 자체 개발 엔진인 리엔진을 사용해 더욱더 실감나고 세밀한 표현력과 새로운 카메라 시점은 오리지널 특유의 숨막히는 긴장감을 더욱더 증대시켜줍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오일 한국어화되어 발매되었습니다. 자, 설명은 이쯤 드리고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unboxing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걸 뜯어보기에 앞서서 어, 예약 특전으로 준 제품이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많은 우리 어, 유저분들에게 화제가 되는 그런 제품이라고 해요. 이렇게 생긴 바이오하자드 투 리메이크 장패드, 이게 이제 데스크 패드라고도 하죠. 이걸 예약 특전으로 줬대요. 그러니까 예약하신 분들은 전부 다 받을 수 있었던 거죠. 호, 오, 되게 퀄리티가 생각보다 좋다. 품질이 생각보다 괜찮네요. 전형적인 마우스패드 재, 재질이고 어, 말랑말랑한 질감을 가지고 있어요. 바이오하자드 투 리메이크라고 적혀있고 이제 레온과 클레어의 모습이 나와있죠. 게임피아에서 만들었네. 잡지였던 게임, 그 게임피아? 아니겠죠? 책상에 깔아놓고 사용하시면 굉장히 편안하게 어, 사용 가능하신 그런 장패드 같습니다. 그거 같다. 인벤, 인벤 박스 같은데? 어, 모든 한정판들이 가지고 있는 띠지 어김없이 둘러져 있습니다. 바이오하자드 투 리메이크라고 되어 있고요. 어, 밑에 Collector's Edition이라고 되어 있죠. xbox one X판은 거의 패키지 출시가 안 되고 있고 한정판은 아예 나오질 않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아쉽습니다. 뒷면에는 바이오하자드 투 리메이크 콜렉터즈 에디션 세트 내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기간이 길지 않아요. 보통은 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는 주는데 지금 이거는 굉장히 이제 한 사 개월 정도, 사, 오 개월 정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이 코드를 갖고 계신 분들은 어, 잽싸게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딱 보시면 뭐가 연상되십니까? 어, 당연히 그게 연상이 되실 거예요. 그 인벤토리 박스. 고전 바이오하자드 투를 즐겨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인벤 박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굉장히 신선한 것 같아요. 저는 이런 특제 박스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윗면을 보시면은 알피디 라쿤 폴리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가장 처음에 나오는 게 바이오하자드 투 리메이크 소프트웨어가 이렇게 나오네요. 아, 이렇게 나오고, 자, 그 다음에 아, 이게 그 프로모션 코드네요. 플레이스테이션 포 로고 있고 바이오하자드 투 리메이크 로고가 나와 있죠. 어, 레온과 클레어의 모습이 나와 있고 주변에 좀비들이 우... 옆면에 바이오하자드 투 리메이크. 이 참극에 잡아먹히지 마라. 모든 상상을 배신하게 만드는 바이오하자드 시리즈 최신작. 바이오하자드 투 원작에서는 이제 삼 인칭 시점에 어드벤처, 액션 어드벤처에 가까웠는데 티피에스 방식으로 어, 돼서 약간 좀 더 액션성이 살아났고 굉장히 이번에 변화가 마음에 듭니다. 게다가 한국어판이기 때문에 한국어화된 자막을 읽으면서 누구나 재미있게 즐길 수 있죠. 와우! 특전들부터 볼게요. 수량 한정 특전 디럭스 무기라고 해서 나와 있습니다. 사무라이 엣지 크리스 모델, 사무라이 엣지 질 모델이라고 되어 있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바이오하자드 원, 원의 주인공들 아니겠습니까? 그 주인공들이 사용하던 무기를 제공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굉장히 독특하고 재밌는 포인트죠. 매뉴얼이 한 장짜리가 간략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교차하는 두 개의 스토리에서 뭐 간략하게 설명이 되어 있고 전체적인 조작 방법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스페셜 테마 투 프로모션 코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거는 테마죠, 테마. 자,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게 바로 엑스트라 디엘씨 팩 프로모션 코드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뒷면에 알피디, 어, 라쿤 시티 천구백육십구 년 이 로고가 엠블럼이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바이오하자드 투 리메이크 엑스트라 디엘씨 팩 프로모션 코드라고 되어 있죠. 엑스트라 디엘씨 팩 내용으로는요, 아크레이 보안관, 군인, 엘자 워커, 느와르, 느와르 해가지고 클레어 복장과 레온 복장이 이렇게 추가가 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코스튬이에요, 코스튬. 그래서 이걸 입력을 하시면 옷을 갈아입고 게임을 즐기실 수 있겠죠. 그리고 사운드 트랙 교체가 있어요. 오리지널 버전으로 사운드 트랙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디럭스 무기로 사무라이 엣지 알버트 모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블루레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블루레이가 보통 블루레이와는 좀 다르죠. 어, 굉장히 예쁘게 블루레이 디자인도 예쁘게 해놨네요. 싹 빼고, 오, 이건 뭐야? 어, 뭐야, 단면도야? 라쿤 폴리스 스테이션 디자인 도면입니다. 도면인데 이게 미술관이 라쿤시티 경찰서로 개축된 시기에 개축 계획의 도면으로서 작성된 것을 재현한 포스터입니다. 어, 경찰서 모습이고 클락타워라든지 어, entrance, 어, 그리고 left side 옆면 어, 도면으로 되어 있고요. 자, 뒷면을 보시면은 그 안에 배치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투사돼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어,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게임 내에서 볼 수 있는 맵이죠. 어, 지도 모양의 어, 단면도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나 소장 가치가 있어 보이는 물품입니다.
Renovation 디자인 도면 살펴봤습니다. 자, 아, 여기. 바이오하자드 투 리메이크 artbook Ben's file입니다. 비밀 자료를 보는 듯한 느낌의 구성으로 되어 있죠. 파일을 지우면 안 된다, 뭐 막 이런 식으로 뭔가 경고 문구가 이렇게 나와 있죠. 굉장히 재밌습니다. Top secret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비밀이다, 함부로 열어보지 마라, 뭐 이런 거 아닌가요? 어, 정말 이 컨셉을 잘 잡았다. 정말 이 artbook 하나도 이렇게 컨셉을 예쁘게 재밌게 잡았어요. 그래서 파일 넘버라든지 경찰 진짜 문서처럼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좀 특이하고 재밌네요. 야, 이거 봐. 이렇게 마치 스크랩한 것처럼 딱딱딱딱 붙여놨네. 전형적인 바이오하자드 투의 그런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뭐 이런 사건에 관련된 그런 필름 같아요. 어, 맞네. 이런 퍼즐이나 이런 게 들어가 있는 거 보니까 Police desk, police desk도 있고, 어, 되게 느낌이 좋다. 깨알같이 이렇게 손가락이 걸려있는 느낌도 넣어줘서 어, 굉장히 좀 뭔가 리얼리티하고 디테일하게 그 디자인 도면 있지 않습니까? Renovation 디자인 도면도 이렇게 또 하-, 여기 하나 들어가 있죠. 이렇게 주변 건물들과 이 건물의 이런 artwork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너무 멋있죠? 게임을 플레이한 후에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미리 보시면 좀 뭔가 스포일러성의 이미지가 조금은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여기 보시면은 웰컴 레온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레온이 첫 출근을 하니까 그 직원분들이 어, 반겨주려고 이렇게 어, 플랜카드 같은 것도 걸어놓은 걸 볼 수가 있네요. 맨 마지막 장에 나오니까 이제 사운드 트랙이 나와요. 본작을 위해 새롭게 제작한 신곡도 들어있고요. 원곡의 어레인지 버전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바이오하자드 투의 향수를 느끼시는 분들은 곡들을 들어보면서 굉장히 큰 추억에 또 빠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운드 트랙 넘버죠. 그래서 일 번부터 이십오 번까지 어, 사운드 트랙이 들어가 있다라고 되어 있고, 이제 composer라든지 arranger 이제 스탭들, 스탭들 이름까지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굉장히 구성이 잘 되어 있고 이 사운드 트랙까지 물 흐르듯이 볼 수 있는 어, 그런 매력이 있는 Ben's File art book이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에 이 art book들을 참 잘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얼마 전에 unboxing했던 에이스 컴뱃 같은 경우에도 booklet 굉장히 퀄리티가 좋았는데 어, 굉장히 마음에 드는 Ben's File art book이었습니다. 이건 뭘까? 아, 하이라이트 아니겠습니까? 그거네요, 이거. 피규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아, 피규어 퀄리티 좀 좋았으면 좋겠다. 예전에 툼레이더의 악몽이 생각나가지고. 와, 얘네 사기쳤네. 와, 어이없다. 이거 어떻게, 야, 이거 완전 너무 사기 아니야? 이 정도면 거의? 와, 이 정도면 거의 사기인데? 빰빰. 오. 자, 전형적인 피규어의 포장처럼 이렇게 되어 있죠? 서 있는 레온이네요. 빰, 빰. 오오, 씨. 어, 라쿤 폴리스 엠블럼, 이게 발판이죠. 피규어가 서 있는 발판이고, 레온스 케네디라고 되어 있죠.
자, 이 총을 여기다 껴야겠지. 총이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아, 이 총 퀄리티가 좀. 이거는 후레쉬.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 <laughs> 야, 이거 뭐냐, 왜 안 들어가냐. 어, 피규어의 퀄리티는 어, 그렇게 썩 나쁜 어, 느낌은 아닙니다. 확실히 툼레이더보다는 훨씬 더 어, 좋은 느낌이에요. 좋은 느낌이고 옷의 질감도 표현이 잘 되어 있고요. 꽂혀있는 무전기라든지 이런 선, 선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표현이 잘 되어 있네요. 수갑이라든지 이런 액세서리들 어, 잘 표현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얘가 자세가 좀 어정쩡해. 어, 이 무릎을 좀 더 굽히고 이렇게 딱 좀 더 멋있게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어, 이 정도면 그래도 선방했다. 어, 그렇게 악평을 줄 만한 그 정도의 품질은 아닌 것 같아요. 이제 가격대를 생각해 봤을 때 괜춘한 느낌의 그런 피규어였습니다. 먼저 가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포와 xbox one 일반판이 육만 사천칠백 원이고요. 그리고 피씨판이 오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 콜렉터즈 에디션이 바로 이십일만 원이거든요. 네, 일반판과 콜렉터즈 에디션 가격의 차이가 십사만 오천 원 정도의 차이라고 보이거든요. 어, 피규어의 퀄리티도 나쁜 편이 아니고요. 그리고 이 특제 박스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특별한 구성 그리고 특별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소장하는 맛이 아주 괜찮을 것 같고요. 이제 바이오하자드 투의 색깔에 맞게끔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트 북도 굉장히 흥미롭게 한번 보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별 사운드 트랙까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 충분히 혜자로운 한정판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싼 가격의 한정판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가성비가 떨어지는 한정판도 아니다 라는 생각이 어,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이번에 바이오하자드 투가 굉장히 작품도 잘 나와서 지금 메타평점도 굉장히 고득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게임이 잘 나왔기 때문에 좀 더 이 구성품들이 더 빛을 발하는 어, 그런 한정판 구성품이 아니었나 싶어요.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